헤럴드경제 신문 나왔죠, 엊그저께. 도끼가 GS 편의점하고 해서 DKPC를 출시했다. DKPC 출시했다. 요거 하나를 가져가면 돼요. 딱 만약 하나만 가져간다면 요거 하나만 가져가면 됩니다. 이거 뭔지 아는 사람. 요것만 외우면 됩니다. 요거가 제일 중요해요, 생물학에서.
뭐 영어 약자를 만드신
예, 맞아요. 생물 life죠. Life를 딱 이걸로 외우면 끝나요, 그냥. 요것만 하면 돼요. DK, P, C, of, GS. 알겠죠? 뭔지 알죠? DKPC of GS 이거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생물도 이런 식으로 접근하지 않고 제일 문제가 뭔지 알아요? 류로 해서 다 끝난 거예요, 다. 그래서 망한 겁니다. 류로 다 했기 때문에. 모든 걸 다 류라고 하잖아요. 한글로 하면 안 돼요. 다 류, 뭐 유대류, 뭐 모든 게 다 류기 때문에 다 틀린 거예요. 그래서 저거 하나만 외우면 돼요, 이제. 도끼 DPC of GS, GS에서 파는 DKPC of 끝난 거예요. 이게 바로 한글로 했을 때 뭐죠? 종, 속, 과, 목, 강, 문, 계, 역, 생. 딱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게. 처음 뭐죠? D가? Domain입니다. Domain. 그 다음에 kingdom입니다. Kingdom. 와, kingdom. 계예요, 이게 계. 그 다음에 뭐죠? Phylum. Phylum. 요거 하나만 하면 돼요. DKPC class입니다. Class. 그 다음에 family죠. F, family. 그 다음에 G가 뭐죠? Genus. 그 다음에 species죠. Species. 예. 요거를 DKPC 오늘 만약 하나만 가져간다. 이걸 가져가지고.